고민하시는 분들은 네. 거의 나오실 확률이 없습니다.
아, 네.
하루하루가 이 체력이 좋아지는 것을 본인이 느끼니까.
안녕하세요. 저는 엉클만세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오름기획 대표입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고양시 고양동 어, 드림휘트니스 앞에 나와 있습니다. 어, 오늘은요, 제가 지금 오십 대 이제 중반이거든요. 그래서 오십 대 중년 남성의 체력 실태를 알아보기 위해서 제가 지금 체육관을 어, 찾아왔습니다. 네, 저는 일주일에 아, 삼 회 정도 헬스장에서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뭐 젊었을 때 운동은 그렇게 하진 않았습니다. 아마도 평균 이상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한번 가볼까요?
아, 운동하니까 힘은 들지만 솔직히 좋죠. 이제 아, 이렇게 땀도 흘리고 이렇게 운동하면서 땀을 흘리고 난 이후에는 뭐 그 어떤 기분보다도 이제 샤워하고 나면은 뭐 말로 표현할 수가 없죠. 네. 제가 지금 고양동의 드림휘트니스 헬스장에 와서 오늘 운동 체험을 해봤습니다. 어, 시설도 저도 헬스장을 다니고 있지만 시설도 굉장히 좋고요. 깔끔하고 깨끗하고 뭐 청소 상태도 아주 좋고요. 무엇보다도 기계, 기구들이 최신형으로 되어 있고, 어, 제가 너무도 좋아하는 우리 관장님, 예, 친절하게 또 맞아주시고 모든 것들이 아주 훌륭한 최적의 환경을 갖춘 고양동 드림휘트니스 클럽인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제 옆에 계신 분은 드림 휘트니스의 관장님이십니다. 그 오십, 육십 대 중년 남성들이 이 운동, 헬스를 해야 되는 이유가 있을까요?
네. 가장 중요한 것은 코로나 시대니까 체력이 있어야 면역도, 면역력도 생기는 거고, 일단 자기 몸에 맞춰서 유산소 운동부터 해가지고 가볍게 차근차근 근력 운동에 치중하는 게 건강을 지키는 데도 도움이 되는 거고, 또 직장 생활, 사회생활 하는데도 굉장히 활력이 되는 거니까 많은 이점이 있죠.
네. 현재 그럼 오십, 육십 대 남성 회원님들도 드림 휘트니스를 많이 이용하고 계시나요?
아, 여기는 좀 서울에서 근교지만 좀 외곽지대에 있기 때문에 이게 오십, 육십 대, 특히 육십 대, 칠십 대 어르신들도 상당히 많이, 예, 그리고 지금은 젊은 사람들도 운동을 많이 하지만 특히 지금 노령화가 되어가기 때문에 오십, 육십 대 운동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고양동 드림 휘트니스만의 어떤 특별한 장점이 있을까요?
저희 한 고양동에서는 규모가 가장 크고 약 삼백오십 평 정도 되고 다양한 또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규모가 가장 크고요. 네. 네.
요가, 어, 스피닝, 줌바, 어,
줌바.
어쨌든 고양동에서 가장 큰 규모고, 예, 그리고 시설, 시설적인 면에서도 어, 최신의 어떤 시설이고, 예, 고양동의 가장 대표적인 어, 피트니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예. 너무 예. 그렇습니다.
그래도 혹시라도 고양동 드림휘트니스를 다닐지 말지 고민하시는 분이 계신다면 그분들한테 한마디 한번 해주시죠.
고민하시는 분들은 거의 나오실 확률이 없습니다.
네. 아, 네.
그러나 한번 내가 도전의식을 가지고 한번 나오셔서 한 달이든 삼 개월이든 체험을 하시면 내 몸에 좋다는 것을 본인 스스로가 느낄 겁니다.
음.
하루하루가 이 체력이 좋아지는 것을 본인이 느끼니까, 또 어떤 질병을 가지고 있다거나 지병이 있다는 분들, 특히 나와서 체력이 좋아지면 그런 부분들도 완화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음.
전문가의 여기 담당 관계자들이 있다시피 그 지도를 좀 받게 되면 더욱더 빨리 회복이 되고 빨리 그 헬스 입문하는데 도움이 됩니다.
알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어, 지금까지 어, 오름기 전단지 마케팅 광고연구소 광고연구소였고요. 어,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어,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알림, 구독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